안녕하세요. 구청장 후보 2번 김근종입니다. 아니, 바꿔드릴까요?
어이구, 김 후보님 MI 쓰시네.
안녕하세요. 구청장 후보 2번 김근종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청장 후보 2번 김근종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아니, 왜 소리 내서 인사를 안 하세요? 목이 아파서?
예.
아, 목이 아파서?
안녕하세요.
예.
목이 아파.
아, 예, 예. 예, 이해합니다. 예, 예.
후보 2번 김근종입니다. 안녕하세요. 구청장 후보 2번 김근종입니다.
요즘 고생이 많으시죠?
예.
안녕하세요. 구청장 후보
이렇게 저 고생이 많은 걸 왜 하시려고 그렇게 하셔? <laughs>
글쎄요, 그 속보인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 진정 어린 마음에서 이야기한다면 그동안에 구의원 삼선을 하면서 나름대로의 국민에 대한 열정과 중랑구를 발전시켜야 되겠다는 생각과 그동안에 삼선 구의원과 의장을 하면서 동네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면서 주민들의 요구를 많이 듣고 아, 이 정도의 경험이라면 우리 주민들의 요구에 부응할 수 있는 중랑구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자신감에 의해서 출마하게 됐고 저는 이제 타 후보하고의 비교를 한다면 저는 중랑구에 삼선을 하면서 30년 이상을 살아왔고 타 후보는 강남에서 송파에서 지금 이쪽으로 온 지가 한 4개월 정도밖에 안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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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중랑구에 한 번도 산 적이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호소합니다. 그래도 중랑구청장이 되려면 적어도 오래 중랑구에 살면서 주민들하고 동고동락하는 그런 후보자가 적격자가 아닌가 싶습니다. 선택을 똑바로 해주시고 저 또한 중랑구민을 위해서 그동안 행정 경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겠다는 마음으로 다짐하면서 한 표 한 표 여러분들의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구청장 후보 2번 김근종입니다.